주 사랑이 나를 숨쉬게 해. 세상 그 어떤 어려움
하나님 깊이 만나고 가겠습니다.
성령 충만 받게 해주세요.
처음에는 이제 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망설이고 왔는데요. 일단 오니까 너무 좋고 일단 하나님을 만난다는 그 마음으로 열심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수련회를 처음 와보거든요. 그래서 되게 설레이고 기대가 많이 되고 중보 열심히 할 거고요. 그리고 은혜 많이 체험하고 가고 싶습니다.
주님만이 내 맘 어루만지네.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. 주님만이 내 능력이시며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시네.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.
지금 평소에는 편안 교회 안에서도 믿음 생활하는데 다 무릎 못 움직이고 진짜 다 박살나고 반 동안 방언 기도를 하는데 목숨 내어놓고 기도하는 그 방언 아니에요.
은혜로 나를 돌보시며 세상 끝날까지 지켜주시네.
주 사랑이 나를 이끄십니다.
주 사랑이 나를 이끄시네.
지금 평소에는 편안 교회 안에서도 믿음 생활하는데 다 무릎 못 움직이고 진짜 다 박살나고 반 동안 방언 기도를 하는데 목숨 내어놓고 기도하는 그 방언 아니에요.
은혜로 나를 돌보시며 세상 끝날까지 지켜주시네.
주 사랑이 나를 이끄십니다.
주 사랑이 나를 이끄시네.
주만 주만 바라볼지라.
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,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. 어느 무엇도 나를 향하신, 어느 무엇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.
이번 수양회를 통해서 제 자신을 기경하는 것 같고 많은 기도와 정말 우리 주향교회의 헌신적인 사랑을 느꼈습니다.
이번 수양회를 통해서 저 자신을 더 많이 돌아보는 계기가 됐어요. 그러니까 믿음이 없는 저를 발견했고 생활 중에 늘 주님께 의지한다 했지만 저만 의지하고 제 머리로 삶을 살았던 것을 이번에 성령 체험을 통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.
시간 시간마다 또 그 수양회 프로그램마다 은혜 받고 또 예수님을 깊이 만날 수 있는 아주 좋은 시간이었고,
하나님을 만난다는 그 마음이 저한테는 상당히 가슴에 벅찬 일이 됐던 것 같습니다. 한편으로는 흐르는 눈물을 좀 주체할 수도 없었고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저한테 이렇게 임하셨구나 하는 큰 은혜를 받았던 것 같습니다.
수련회 너무 행복했고요. 내년에 또 기대가 되고요. 또 다음에 하면은 다른 분도 같이 가자고 하고 싶어요. 정말. 행복했습니다.
같이 좋은 계기가 되는 그러한 시간들이니까요. 다음에 내년에 할 때는 같이 참석해서 같이 은혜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 주향교회가 하나 되는 것을 느꼈기에 이 성령 수양회가 해마다 지속됐으면 좋겠습니다.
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된다면 저는 물론이고 우리 같은 목장 식구들도 같이 참여할 수 있도록 많은 힘과 노력을 보태도록 하겠습니다.
다음에도 꼭 갈 거고요. 다음에 갈 때는 누가 한 사람 꼭 데리고 갈 거예요. 모두 모두 참가하세요.
함께해요.
함께해요.
내년 성령 수양회 함께해요.
회개에 불타오르네.